안녕하세요. 3살 박이 남편 그래도 사랑해의 작가 배윤주입니다. 내일이 크리스마스이네요. 그리고 이제 한 주가 끝나면 2022년도가 됩니다. 제가 그래서 인사를 드릴게요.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. 여러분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. 오늘은 이제 치매 환자를 어떻게 돌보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사실 이 치매로 인한 사회 문제는 오늘 내일의 문제가 아니거든요. 특히 그 치매 환자를 돌보던 분들이 이 치매 돌보는 중에 간병살인에까지 이르는 그런 극단적인 일들이 심심찮게 일어나고 있어요. 예를 들면 50대 아들이 증세가 심해진 아버지를 살해 후에 투신을 했다든지, 또 간병이 힘들다고 격분해서 치매 어머니를 살해해가지고 징역 10년을 받기도 하고요. 또 사랑하니까 같이 가자 그러면서 치매 부인을 남편이 살해를 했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. 또 치매 노모를 살해를 해서 매장한 뒤에 양심의 가책을 받고 자수한 아들이 있는가 하면, 갈수록 늘어나는 이런 간병 때문에 일어나는 치매 살인, 정말 간병하다가 내 건강이 악화되다가 보니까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거든요. 그러다가 보니까 어떤 분들은 자기가 치매 초기에 자식에게 짐이 된다고 해서 아내를 이제 치매 아내를 살해를 하고 70대인 자신은 또 징역을 살기도 하고요. 또 70대 치매 노인이 아내를 목 졸라서 살해 후에 자기도 투신 자살하고, 또 80대 치매 노인은 치매 노인을 묶어놓고 3시간 동안이나 방치하다가 학대에 해당해서 벌을 받기도 하고 이래요. 사실 치매는 거의 평균적으로 10년 이상 투병을 하는 병이다가 보니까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또 경제적인 부담까지 정말 부담이 가장 큰 병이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것을 혼자서 다 짐을 지려고 하면은 정말 이런 치매로 인한 살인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. 스트레스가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치매 관련한 다양한 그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각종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돌보는 분이 이런 극단적인 그런 선택을 하지 않도록 자기 스스로를 잘 다스려가면서 간병을 해야 돼요. 특히나 간병을 할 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를 어떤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지, 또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, 또 비용은 어느 정도 드는지 이런 것들도 치매 상담 콜센터를 이용을 하면은 상담을 해서 알 수가 있거든요. 서비스도 사실은 아는 만큼 보입니다. 그래서 치매 관련한 지식을 얻으려고 노력도 많이 해야지 돼요. 우리나라에서는 돌봄이라든지 또는 간병이라고 얘기를 하고, 영어권에서는 케어라고 그러고, 또 조호라는 말도 써요. 우리나라에서도 조호. 보험회사에서 보통 조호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본에서는 그 개호라는 말을 써요. 그래서 초기에 제가 남편 그 보험을 들어놔 놓았는데, 거기에 보니까 개호 비용이라 그래서 그 보험을 들었는 환자가 치매에 걸리니까 진단이 나니까 뭐 몇백만 원 정도가 개호 비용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치매에 대해서 보호자로서 그 케어를 하려면은 가장 먼저 치매에 대해서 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치매 환자를 돌봐야지 지치지 않고 환자도 행복하고 나도 간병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가를 한번 더 알아볼게요. 우선 치매를 수용을 해야 됩니다. 진단이 났는데도 자꾸 부정을 하거든요. 보통 보면. 저도 그랬거든요. 제 남편이 치매라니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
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부모님이 치매? 아니다. 뭔가 잘못됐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근데 엄연한 사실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돼요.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, 그래, 치매라는 긴 여행에 이제 들어서게 됐구나 생각을 하고, 어쨌든 내가 건강해야지 치매 환자를 잘 돌볼 수 있겠구나. 내 건강이 치매 어르신의 건강과 직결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신을 돌보는 일에 좀 세심하게 좀 관심을 가지고 건강검진도 받고 검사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돼요. 그래야 긴 시간 동안 환자를 돌볼 수가 있는 힘이 생겨요. 그리고 치매 환자도 사실은 존중을 해야 돼요. 치매 걸리면은 또 어린아이 취급을 하면서 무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 사람도 다 생각이 있고요. 어느 정도 진행이 될 때까지는 성격도 그대로 있고요. 취향도 있고요. 아름다운 추억도 다 가지고 있어요. 단지 그냥 인지 기능에 손상을 조금 입었을 뿐이거든요. 사회에서 자기 나름대로 역할을 다 한 그런 훌륭한 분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을 인정을 해줘야지 돼. 그래서 환자 자신이 느끼기에도 가족들이 나를 존중하고 있구나, 사랑하고 있구나, 또 나도 가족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해줘야지 돼요. 그리고 뭐든지 옆에서 다 이렇게 해주려고 하면 안 돼요. 이제 치매라는 병은 낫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점점 점점 나빠지지만 그래도 현재 가지고 있는 기능은 길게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보호를 해줘야지 돼요. 그래서 스스로 하도록 해야 되는데 조금 늦긴 해도 이렇게 지그시 기다려줘야지 되죠. 근데 사실 요양원 같은 데 가면은 그렇지 않거든요. 이렇게 걸어 다니고 이러면은 될 수 있으면은 걸어 다니지 못하도록 침대 생활을 유도를 한다든지 휠체어를 타게 한다든지 이렇게 해요. 그러면은 걷던 사람도 앉게 되고 나중에 누워 지내게 되거든요. 또 밥도 빨리빨리 못 먹으니까 기다려줘야 되는데 그냥 후두둑 떠먹여주고, 그럼 나중에 이 사람은 숟가락질 하는 것도 못하게 돼요. 제 남편도 그랬었어요. 물론 단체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가정에서 돌볼 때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현재 잔존하는 기능을 활용할 수 있도록 케어를 해야 되고요. 또 신체적인 건강관리도 세심하게 해줘야 돼요. 표현을 잘 못하기 때문에 병을 지나칠 수가 있거든요. 제 남편이 주간보호센터에 다닐 때 계속 배가 아프다 그러는 거예요. 말은 못하는데 배를 이렇게 움켜쥐고 아프다고 막 찡그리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디 아프나 물으면 배가 아프다고 이렇게 배를 두드리고 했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성령 오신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센터에 있는 어떤 할머니 한 분이 저희 남편을 자신의 남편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분의 기억에는 이제 젊은 남편밖에 생각이 안 나니까. 그래서 할머니가 사실은 제 남편에게는 어머니 뻘 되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남편을 계속 졸졸졸졸 따라다니니까 남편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거의 한 2주 동안 배가 계속 아팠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자꾸 두 분을 좀 떼어놓게 해달라고 이제 연락을 하고 했는데도 그게 잘 안 됐던가 봐요. 그래서 결국은 그 어르신은 이제 가족들하고 상담을 거쳐서 요양원에 모시게 되고 저희 남편이 이제 배가 아프다는 말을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어요. 그래서 표현을 잘 못하기 때문에 신체적인 건강 관리를 굉장히 세심하게 해야 되고요. 또 항상 판단이 좀 늦고 잘 안 되기 때문에 불의의 사고에 항상 대비를 해야지 돼요. 그래서 실종이 될 수도 있고 또 붐비는 장소에 같이 가면 이렇게 돌출 행동을 하기도 하고 하거든요. 또 여행도 굉장히 즐거워하기는 하지만 굉장히 낯선 곳에서 오래 머무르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상황에 맞추어서 항상 불의의 사고에 대비를 해야 되고요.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이 치매라는 것은 워낙 장기적인 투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. 또 치매에 대해서 지식을 꾸준히 쌓아야지만 아는 만큼 수월하게 케어를 할 수가 있어요. 특히 이 치매는 원인 질환이 100여 가지가 넘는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진행도 사람마다 증상이 정말 변화무쌍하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돌보는 환자의 상황에 맞게 케어를 잘 하려면 어쨌든 치매에 대해서 아는 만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공부도 좀 많이 해야지 돼요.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한 가지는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사실은 함께 돌봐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자녀들은 직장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거의 도와줄 수가 없고 제 혼자 그 짐을 떠맡아서 하다가 보니까 정말 나중에 되니까 너무 지치더라고요.
밤에 잠도 못 자고 하니까 결국은 주부양자가 전적으로 돌보는 이런 경우가 많다가 보니까 부담도 너무 크고 또 비효율적이고 너무 긴 시간 동안 스트레스를 받다가 보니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간병살인까지 이르게 되잖아요. 그래서 미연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정말 주변에 치매 환자가 있으면 통화라도 해주고 방문을 해서 위로를 해주기도 하고 어쨌든 주부양자의 스트레스를 좀 줄여줄 수 있는 노력을 해줘야지 돼요. 가족들이. 특히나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많기 때문에 다른 건 못 해주더라도 매달 일정한 금액이라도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주면은 보호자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. 그리고 보호자 자신이 이제 시간을 조금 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또 힐링도 할 수 있고 좀 쉴 수 있도록 치매 환자를 어쨌든 조금씩 교대를 해서 돌볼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현실적으로는 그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제가 이제 지나보고 나니까요. 그래서 어쨌든 돌보는 사람이 행복해야 언제나 웃는 얼굴로 치매 환자를 행복한 마음으로 돌볼 수 있고요. 또 제가 그렇게 하면 도움을 받는 환자도 그 보호자의 웃는 얼굴을 보고 편안하게 생각을 하고 행복해 하기 때문에 어쨌든 긴 시간 동안 스트레스를 좀 줄여가면서 환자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아직도 구독 누르지 않고 보시는 분 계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내년에 뵙겠습니다.